언니들 안녕? 난 휴니야. 아기용들 찾으러 온 거 맞지?
난 토바야. 두 사람이 바로 그 조력자지?
응? 꼬마야, 반갑긴 한데 우리는 그냥 지나가던 길이야.
야마시타 아저씨가 도와줄 친구를 보냈다고 했는데 진짜로 아니야?
잘은 모르겠지만 뭔가 착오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런가?
망했어, 휴니. 우리가 속은 거야. 그 안경잡이는 역시 사기꾼이었어.
그럼 아기용들은 어떡하지? 이제 시간이 없는데.
꼬마야, 일단 침착하고 말해봐. 아기용이 어쨌는데?
요즘 부족 분위기가 어수선해. 아빠의 용동료 난나가 사고를 당했거든. 새끼도 셋 있었는데 난나가 사고를 당해서 겁을 먹었는지 새끼들이 숨어버렸어. 난 걱정돼서 찾으러 온 거야.
아빠의 용 동료일이라면 아빠가 해결하지 않을까?
아빠는 부족 장로라서 한참 회고의 밤을 준비하느라 바빠. 그건 아주 중요한 일이거든. 나도 아빠 몰래 빠져나온 거야. 오래 안 걸릴 줄 알았는데 아까 그 아저씨한테 붙들려서 이것저것 얘기해주느라 시간을 왕창 낭비했어.
우씨, 진짜 인정도 없는 안경잡이야.
화내지 마. 우리가 도와줄게. 딱히 어려운 일도 아닌 것 같고 우린 인정이 넘치는 사람들이거든. 안 그래, 여행자?
아마 그럴 거야. 내가 흔적들을 발견했는데 주변 절벽 위에 숨어 있을 것 같아. 정말? <laughs> 여행자 언니, 페이몬 언니, 정말 고마워.
우와, 대신 두 사람 다 조심해. 여기 절벽은 엄청 가팔라서 부족 어른들도 잘 못 올라가거든.
아기용들은 절벽 위에 있다고 했지? 절벽으로 올라갈 방법을 찾아보자.
조심히 다녀와. 우린 여기서 기다릴게.
아기용들이 저기 있어! 어? 옆에 저건 아주 아니야?
이거 내 시종의 못된 친구들 아니야? 산 밑에서 내 늠름한 자태를 보고 공양하러 왔나 보군. 전에 본 이 몸의 위대함이 인상 깊었나 보구나. 정말 못 말리겠군. 자, 내 발등에 입 맞추거라. 위대하고 신성한 용, 구훌 아주가 너희의 참배를 허락하마.
넌 그 키니치의 쫄병이잖아! 혼자 뭐라는 거야? 저번보다 더 얄미워졌어!
뭐? 쫄병? 이 몸은 지고지상한 용이다. 열화의 나라의 지고한 영주란 말이다. 키니치가 간곡히 빌지만 않았으면 이 몸이 너희에게 말을 건네는 은혜는 없었을 거다.
뭐래? 키니치한테 꽉 잡혀있으면서 엄청 뭐라도 되는 것처럼 구네?
영주님이라니까! 감히 이 위대한 구훌 아주님을 화나게 해? 가히 1000년 동안 회고의 불에 태울 죄로다! 이 몸은 시종의 간청을 들어주고자 위칠틀란 부근의 심연 사건을 조사하고 있는 것이다.
심연 사건?
이 작은 파충류가 보이나? 이것의 어미 중간 파충류는 심연의 힘에 잠식되어 내 시종의 부족 사람들을 공격하고 자기 후손까지 공격했지.
세상에! 그럼 지금 그 녀석은 어떻게 됐는데?
저급한 파충류가 심연의 힘을 오래 버틸 수 있겠냐? 당연히 밤의 신의 나라로 가버렸지. 연약한 생명이구나. 절벽에서 뛰어내려 스스로 생을 마감했으니.
절벽에서 뛰어?
날개 달린 흰개미, 질문이 100개는 있는 듯한 멍청한 표정 짓지 마라. 위대하고 신성한 용 구훌 아주는 소원의 샘 따위가 아니니까.
날개 달린 흰 개미? 나도 꼭 이상한 별명을 지어줄 거야!
하! 이 몸은 근처에서 미약한 심연의 기운을 느꼈다. 분명 사악한 술사가 숨어있는 걸 테지. 그러니 수상한 외지인을 만나면 자세히 신문해보도록.
수상한 외지인이라면 너 심연 핑계대고 우리 욕하는 거 아니지?
하! 아래 것들이 이 몸을 이해할 리가 없지. 내 시종의 못된 친구만 아니었어도 아주 흠씬 두들겨 패줬을 거다. 참배하러 온 게 아니면 후딱 물러가! 위대하고 신성한 구훌라주는 공사가 다망하시다.
아이 뭐야, 제 말투 진짜 짜증나. 근데 여기에도 심연의 마수가 뻗쳐 있다니. 모르겠다. 일단 휴니가 맡긴 일부터 해결하자.
우와, 누나들 진짜 대단해. 벌써 돌아온 거야?
아기용들이 무사해서 다행이야. 이제 안심하고 집에 돌아갈 수 있겠어. 고마워, 언니들.
별 말씀을, 별로 힘들지도 않았어.
높은 산을 올랐으니까 분명 힘들었을 거야. 언니들은 여기 사람이 아니지? 옷차림이 그래 보여. 그럼 우리 집에서 쉬었다가.
맞아. 나무사리가 손님을 얼마나 잘 대해주는지 보여줄게. 두 사람은 정말 착해. 그 안경잡이랑은 완전 달라.
근데 그 사람도 외지인이었어?
옷이 나타 스타일은 아니었어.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엄청 수상하네?
수상한 외지인? 설마 아주가 말한 그...
그 아저씨에 대해 알고 싶어? 그러니까 어떻게 된 거냐면... 아저씨, 얘기로만 벌써 몇 개나 들려줬잖아. 아기용은 언제 찾아줄 거야?
하나만 더 듣고 그 불 얘기도 들려주지 않을래? 아저씨가 듣기로 거대하고 투명한 불이 500년, 1000년, 심지어는 그보다도 더 오랫동안 타오르고 있다던데?
그건 회고의 불이야. 말리포라는 고대 이름도 그 전설에서 탄생했지.
오, 고대 이름의 기원이라고? 그렇게 대단하단 말이지?
응, 모든 고대 이름엔 유래와 전설이 있어. 회고의 불은 나타 대연맹 시대에 나타나서 폭군 오치칸이 나타를 통치하고 반대자들을 제압하는 데 썼다고 해. 회고의 불이 평범한 불이랑 다른 건 불이 붙어도 등이 타들어가는 고통은 느껴지지만 곧바로 죽진 않는다는 거야. 그리고 이때 절대로 뒤돌아보면 안 돼.
뒤돌아보면 안 돼?
돌아보는 순간 끝이야. 바로 재가 되어버려.
와, 옷이랑 머리를 태우는 정도면 몰라도 사람을 태우는 건 너무한데?
그치? 등을 불태우면서 돌아보지도 못하게 한다니. 오치칸은 정말로 못된 폭군이야.
그럼 전설인 만큼 그에 대항할 용자가 나타났겠네?
뭘 좀 아네, 안경 아저씨. 맞아, 그 사람이 바로 우리 나무사리의 선조 유팡키님이셔.
응, 원래 유팡키님과 폭군 오치칸, 그리고 초대 불의 신 스발랑케님은 모두 친구였어. 당시 대연맹의 군수관이셨지. 오치칸의 잔혹한 통치를 받아들일 수 없던 그분은 사람들을 위해 회고의 불을 훔쳐 폭군의 군대에 던졌어. 그걸 막아낼 수 없던 병사들은 전부 재가 돼버렸지. 그렇게 선조님이 사람들을 해방시키고 성에서 도망치려는데 뒤에서 오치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 같은 거야. 그래서 홀린 듯이 뒤를 돌아봤지.
하지만 그분의 눈에 비친 건 검게 그을린 도시와 말라버린 병사, 하늘까지 치솟는 불길뿐이었어.
그 다음 순간 눈에 비치던 불길이 갑자기 눈동자에서 튀어나와 선조님을 집어삼켰어.
그냥 한번 뒤돌아봤을 뿐인데 똑같이 재가 되고 마셨지.
그게 불을 훔친, 아니, 뒤를 돌아본 대가야?
모르겠어. 다만 유팡키님을 태운 불길은 다른 무엇보다 맹렬했고 장장 100일 동안 타올라 지맥에 큰 구멍까지 뚫어버렸어. 그리고는 슉 하고 깜깜한 밤의 신의 나라로 떨어져 지금까지 타오르고 있지.
어른들이 그랬어. 그 불은 왕생의 길을 밝혀주지만 그 불에 타는 걸 받아들인 망자만이 깨끗해져서 다음 생을 맞이할 수 있다고. 그게 마치 일생을 돌아보고 심판하는 것 같아서 사람들은 그걸 유팡키의 회고의 불이라고 불러.
오, 정말 시적인 이야기네. 그럼 밤의 신의 나라에선 그 불꽃을 볼 수 있는 거야?
그건 나도 몰라. 아마 그냥 전설 아닐까?
그럼 그 고대 이름을 물려받은 사람도 있겠네?
당연하지. 회고의 밤 제사의 영웅 부르키나가 그중 하나야. 500년 전 사람이지만.
응, 지금은 키니치 오빠가 고대 이름을 물려받았어. 말리포의 키니치야.
키니치라.
이제 됐지, 안경 아저씨? 이야기는 충분히 했으니까 이제 아기용을 찾아줘.
아, 근데 회고의 불의 전설도 뒤돌아보지 말라는 교훈을 남겼잖아. 그러니까 우리도 앞에 했던 얘기를 더 돌아보지 말자. 이번엔 키니치에 대해 얘기해줘. 지금부터 하나만 더 듣는 걸로 하자. 어? 토바, 당장이라도 욕을 퍼부을 듯한 그 표정은 뭐야? 그러면 안 돼. 그건 어른의 특권이야.
아저씨, 혹시라도 우릴 속인 거면 죽고 나서 회고의 불에 엄청 끔찍하게 타버릴 줄 알아?
현지 불이 외지인도 태워? 근데 아저씨는 이곳 사람이 아닌걸.
에?
잠깐, 저건... 좋아, 친구들. 아저씨도 그냥 듣기만 하는 건 아니야. 친구를 2명 불렀는데, 그 친구들이 대신 보답해 줄 거야. 그 친구들이 오면 마음껏 부려. 아저씨 체면은 생각 안 해도 돼.
정말? 그럼 안경 아저씨는 이름이 뭐야?
절벽 밑에서 만났으니 야마시타라고 부르면 돼.
뭐야 그게?
못 믿겠으면 돌아봐봐. 저기 벌써 왔네.
어? 어디 있다는 거야? 아저씨, 어? 어디 갔어?
들으면 들을수록 수상한걸. 그 녀석 고대 이름에 대해 캐묻고 다니는 것 같아.
그치? 망할 안경잡이 우리를 배신했어! 대가를 치르게 될 거야!
근데 겨우 이야기 몇 개 들려준 게 다잖아. 그 정도로 별일 있을까?
여행자 키니치에게 알려줘야 하지 않을까? 아주 녀석이 조사 중이긴 하지만 걘 뭔가 못 믿었단 말이지.
어? 키니치 오빠랑 아는 사이야?
친한 사이까진 아니고 그냥 얼굴 몇 번 보고 밥 같이 먹은 정도?
좋겠다. 난 키니치 형이랑 한 번도 말 못 해봤는데. 형은 부족의 용사냥꾼인데다 엄청 대단한 고대 이름까지 있어서 완전 멋있어.
나도! 근데 아빠는 오빠를 별로 안 좋아해서 가깝게 지내지 말래. 분명 그 기고만장하고 못된 녀석 때문일 거야.
아, 후훌 아쥐라는 그 나쁜 녀석 말이지? 우리도 한바탕 시달렸어. 진짜 상대하기 싫은 성격이지.
내 말이, 키니치 오빠는 어쩌다 나 말고 그런 애를 동료로 선택했는지 몰라.
아, 큰일이야, 현이! 우리 너무 오래 나와 있었어. 빨리 안 들어가면 혼날 거야.
아, 그럼 언니들, 이 길을 따라가면 우리 마을이 나와. 그쪽에 들를 일 있으면 우리 집에도 꼭 한번 놀러와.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할게. 꼭 와야 돼.
그럼 다음에 또 봐. 우리 먼저 갈게.